안녕하세요, 린느입니다. 7월 9일 업데이트 달라진 점 빠르게 필요한 내용만 쏙쏙쏙 알려드릴게요. 4성 도전 차원진이 등장했어요. 지금 저는 5단계 도전 중이고 얼른 클리어해서 공략 영상 올려볼게요. 보상은 3성 도전 차원진하고 크게 다르진 않는 것 같아요. 네. 아무튼 조만간 빠르게 공략 올려보겠습니다. 장신구의 세트 효과가 추가됐어요. 이건 완전 뜬금없는 업데이트이긴 했는데 이제 장신구를 세트 효과에 맞춰서 끼게 되면 이런 4개를 끼게 되면 이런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때 이 장신구들은 직접 제작을 할 수도 있고 던전에서 얻을 수도 있고 12강으로 강화를 시킨 다음에 마을 곳곳을 돌아다니는 제작상인에게 가서 업그레이드를 해서 얻거나 이런 식으로 얻을 수 있습니다. 본인이 필요한 스탯의 세트 효과를 잘 골라가지고 4세트 효과를 챙기면 좋겠죠. 이렇게 침묵의 습지에 제작 상인이 돌아다니고 있었고요. 장신구에 가면은 이렇게 그동안 몰랐던 아이템들이 이렇게 나오고요. 재료는 12강 재료입니다. 연동해서 12강 된 건 안 되고 생으로 올린 12강 재료가 있어야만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더라고요. 그리고 대성공이 뜨면 판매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대성공을 기원하면서 한번 해봤거든요. 네뷸라 스톤 상인에게서 이제 장신구 확률 상자를 주 2개 구매할 수 있어요. 네뷸라에서 나오는 액세서리 포함이라서 요거 꼭 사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래서 네뷸라 사냥을 이제 앞으로 훨씬 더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솔리시움의 축복 플러스로 업데이트 됐습니다. 엄청난 효과들이 많이 추가가 됐는데요. 저는 그 중에서 제일 마음에 들었던 건 무기 연동칸 하나가 더 추가되는 거랑 의뢰 퀘스트를 한꺼번에 2개 깰 수 있는 거, 그리고 창고 늘어난 거, 이런 것들이 꽤 좋더라고요. 이렇게 한 칸이 더 생겼습니다. 이 해 모양으로 되어 있는 게 솔리시움 축복 효과거든요. 그래서 강화석 들여서 한 칸 더 열 필요가 없이 돈으로 해결하는 거죠. <laughs> 14,900원으로 9,900원에서 5,000원 올랐고, 대신 기간이 원래 21일짜리였는데 28일로 늘어났습니다. 아키움 군단 침공 이벤트가 이벤트성으로 업데이트 됐어요. 마을 곳곳에 이런 아키움 군단이 쳐들어오고요.
아키움 군단을 물리치고 이렇게 추출기 상호작용을 하면 받을 수 있는 아키움 인장을 가지고 이런 보상들을 교환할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이 중에서 혼돈의 영혼석은 꼭 필요한 아이템이니까 요 이벤트도 꼭 참여해 보시고요. 주말과 평일 이 이벤트 시간이 다른데 평일은 6시 반, 8시 반, 10시 반, 주말은 4시 반, 6시 반, 8시 반, 10시 반 이렇게 진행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7월 9일 업데이트 후루룩 알려드렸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사랑해요.